스티브 섭스 출제포인트 퀴즈 오십 번입니다. 일필지 일부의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변경된 경우의 분할은 경계점 표지를 설치할 수 갈로, 신청기한이 갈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있다 없다 가지고 이제 출제를 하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 여러분이 보실 내용은 일필지 일부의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변경된 경우의 분할이라고 나오면 여기 일부 용도 변경 분할 이렇게 좀 줄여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키워드 한 글자만 따자면 용자를 기억하셔서 어, 키워드로 우리 분할의 대상 네 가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매정 허용이었죠. 매매 분할일 때 매, 시정 분할일 때 정, 어, 그 다음에 허가를 받았을 때 분할해서 허, 일부 용도 변경 분할에 용 해서 분할의 대상 네 가지 매정 허용을 정리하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 이 용으로 정리한 일부 용도 변경 분할은 예외적인 경우의 분할입니다. 그러니까 분할을 원한 것이 아니라 일부 용도 변경을 반영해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분할을 얘기합니다. 자, 이 예외 분할이라는 걸 일단 아셔야 되겠고요. 원칙 분할과의 차이점을 아는 것이 출제의 포인트입니다. 원칙 분할은 어, 경계점 표지를 설치할 수 있고요. 자, 여기에 적어볼까요? 원칙 분할에 해당하는 경우와 예외 분할에 해당하는 경우를 지금 비교를 해드리면, 원칙 분할은 경계점 표지를 설치할 수 있고 신청 기한이 없습니다. 예외 분할은 경계점 표지를 설치할 수가 없고 신청 기한이 있습니다. 육십 일 이내라고 돼 있어요. 자, 이 자세한 내용은 본 강의에서 제가 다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출제포인트 퀴즈에서는 간명하게 정리합니다. 자, 이 문제의 전제를 보시고 이것이 예외 분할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경계점 표지를 설치할 수는 없다가 돼야 되겠고, 신청 기한을 보면은 어, 있다, 육십 일 이내라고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C가 됩니다. 자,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은 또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원칙 분할이 얘기됐을 때, 예를 들어서 매매를 위한 일필지 일부의 매매를 위한 분할, 불합리한 지장 경계를 시정하기 위한 분할, 그리고 허가를 받아야 되는 지역에서 허가받는 것은 대전제로 이제 개정해서 승격이 됐고요. 어쨌든 뭐 원칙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매정, 허용 이렇게 했던 건데, 이 매매 분할이나 시정 분할이 나오면 경계점 표지를 설치할 수가 있으며 신청 기한이 없다라고 정리가 되셔야 되고, 지금 문제처럼 예외 분할이 나오면 거꾸로 대답이 되셔야 되겠죠. 정답 C로 체크하실 수 있도록 단순 암기로 나오지만 이 조문 정리는 출제가 될 때 항상 난이도 있는 문제로 출제를 합니다. 자, 최근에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정리하신다면 시험 준비에 만전이 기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C였습니다.